네, 안녕하세요. 한잔입니다. 콜라에 이어서 이번에는 펩시 콜라인데요. 정식 명칭은 뭐 다이어트 펩시 카페인 프리라고 써있네요. 네, 이것도 역시 해외 직구. 우리나라에서는 판매를 안 하죠. 네. 그리고 이렇게 뚱캔입니다. 예. 제가 먹어봤는데 코카콜라 디카페인 제로랑 펩시 디카페인 제로랑 사실 크게 맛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뭐 제가 예민한 입맛을 가진 사람은 아닌데 그냥 느끼기에는 거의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. 네. 이것도 역시 제로 펩시인데 약간 연한 느낌. 네, 그렇습니다. 이것도 역시 카페인이 없기 때문에 임산부들께서 드시기 좋죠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사실 제일 좋은 거는 탄산수인데, 예, 그거는 이제 그냥 물에다 탄산 느낌이라 사실 예, 이런 음료의 맛은 없죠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콜라는 이제 아무래도 색소, 카라멜 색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보통 사이다, 예, 제로 사이다를 주로 먹어요. 사이다 자체는 원래가 카페인이 없기 때문에 거기다 색소도 없죠. 네, 그래서 제일 좀 선호하는 게 아무래도 그쪽이긴 하지만 그래도 콜라가 더 맛있긴 하죠. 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